어, 우리가 흔히 킬링파트라는 말을 자주 쓰는데 사실 킬링 파트보다 좋은 거는 massacre arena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 Killing이라는 것도 사실 잔인한 거지만 그것보다 몇 단계 높은 massacre arena를 받아들여야 하는 시점이 된 것 같아. 약간 수준이 떨어져서 이제는 더 이상 못 쓸 말인 것 같아. 뭐 원래 별로 쓰지도 않았지만 massacre arena가 좀 힘들면은 genocide bay는 어떨까? 뭔가 하와이에 있는 끝내주는 장소 같잖아? 아니면 annihilating segway라든가. 사실 이런 식으로 가야지 에이아이 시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라고 보거든. 에이아이가 annihilating segway를 killing part로 이해할 수 있겠냐고. 인간이 에이아이를 압도하는 방법은 사실 간단해. 우리가 가던 길을 똑같이 가는데 좀 더 재밌게 만들고 그리고 약간 창의력을 더하면 되는 거야. 근데 에이아이한테 지금 내가 한 말을 학습시켜버리면 또 문제가 달라지는 건가 혹시? 라고 말할 줄 알았지 에이아이 바보야? 라고 하면 되는 거야. 이건 도저히 학습이 불가능하겠지? 라고 생각한 내 생각들을 에이아이가 진짜로 영원히 학습하지 못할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말하면 에이아이는 이 시점부터 이 새끼가 도대체 뭔 말하고 있는 거요? 라고 학습을 못할 수도 있다는 말이야. 영원히, forever and ever, which makes all of us happier than ever, whatever that means for whomsoever. 그러니까 킬링 파트에서 이제 그만 좀 모이고 제노사이드 베이에서 모이는 게 어떨까? 내일 오전 여덟 시 반에 기쁜 얼굴로 만나요. 이게 킬링 파트지.